일. 목표 잠금 해제까지 삼십 초.
우리는 모두 반갑군. 순례자.
해저드, 리퍼, 모양반. 해저드 점프 뛰면 들어가자. 오는 거 진짜 오는 거.
리퍼 쏜다. 그냥 가도 돼. 이거 질러봐. 질러봐.
지금. 어우.
이거 얘네 새끼 많이 뺐다. 어. 잠깐만, 일어나. 살면 되는데. 살면 이기는데. 오케이, 살면 이겨. 살면 이겨.
오, 뭐야. 네가 내한테 다 쓰는 바람에 조금 꼬였다.
뭘.
내, 내가 왕영아 있을 때 방역 받은 게 컸다. 안 써도 되는데. 내가 살아나올 때 다시 받는 게 나은데, 그때. 거기 두 개 다 받는 거는 어, 위험하다, 좀. 무슨 뭐야? 오케이. 있어? 리퍼 돌았다.
없어. 졸라 아프네 이거 물방울 이거.
나쁘지. 이제 솔져.
일 층 일 층.
내가 할게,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어휴.
어디 깔가네, 이 새끼. 우리, 우리, 야타.
야타
야타 이겼네. 솔져 밀었고. 지지지지지! 지지지! 아우, 지 개핀데.
야타! 야타 열받았다 씨. <laughs> 롤 소리 난다 이 층.
다 잡았다.
없어. 삼.
없어? 이, 일, 지금. 어우, 뭐, 한 뭔데, 이거?
아, 피 온다. 솔전가? 아, 솔저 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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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버워치 칠 년 짬밥인가?
어. 그랬어.
이걸 이제야, 이제야 이렇게 한다고?
어디 갔노? 어디 갔노?
어우, 아파. 애들 궁 많다. 오케이. 와우. 하나 사망.
내가 할게.
빠져야 된다. 빠져야 된다. 이 새끼, 쥐 새끼 이거. 아우, 아까워.
위험을 예견한다면 반은 피한 거나 다름없죠.
미쳤나 이 새끼 이거. 겐지 뭐야?
뭐야 저러지?
겐지 뭐야? 있어 방벽.
어, 어딨어? 어디 갔어?
앞에 있어 앞에 있어.
로봇, 저와 함께 가시죠.
어? 이거 빼고.
한번 더 죽어도 또 돼.
오케이. 어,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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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돼? 가도 되는데.
있어 있어.
어, 가도 돼.
지금 지금. 그 다음 어떡하려고?
전진 배치 활성.
맥크리. 이건 뭐야? 어? 흘려야 된다 흘려야 된다. 뒤에 봐봐 뒤에 봐봐.
아니, 아니야, 도망가는 중. 졸라게 도망가는 중.
조심하십시오. 우리의 수가 적습니다. 충격.
살아 다 살아가는 중. <laughs> 모양 존나 무섭다리.
에너지 프로토콜 측정
전진 배치 소실.
맥크리 새끼 죽는다 이 새끼야.
입자로 충격을 차단합니다.
쥐개피. 오케이. 다시 빨았고. 있어? 어딨어? 아이 지금 아니었는데. 와 눌렀는데. 와.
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페이크 맞았네.
빼야 될걸. 에이. 어, 조쌤! 와, 선물 받음.
어, 그러면 빠져야지. 맥크리 새끼.
돌아왔습니다.
우리 힐러 다 죽는다.
다시 설쳐볼까요?
방벽 있어? 굿.
전진 배치 지점 활성.
어이구야. <laughs> 또 죽었다 맥크리.
입자 충격을 차단합니다.
아이 미친놈 저거 혼자 쳐가네 이 새끼는.
이거 맥 좀.
뒤에 봐봐 뒤에.
아유.
공 두 개, 세 개. 흘리자. 네 개 썼나? 세 개인가? 어. 전부 시켰. 그럼 이상하다 이거. 좀 밀리는데 가면.
저 맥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.
알았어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
네.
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이거 다 잘렸나?
앞서가지
아, 물렸네.
잘렸어.
재워야 되는데. 아, 못 재우면 안 되는데. 이거 포인트 막아야 되는데.
와. 밀렸다. 헐.
나도 죽을라 이거.
아, 눌렀잖아. 아, 씨발.
아, 이거 야타 봐줘야 돼. 이거 딜라인 터지네.
내, 내가 보고 있다. 아우.
아, 안 되는데, 이러면.
이걸 지네. 아.
최고의 플레이.